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도 엔젤님으로부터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맨 먼저 첫 선물을 볼까요? 음, 뭐야 뭐야 어휴, 어휴, 야, 씨, 뭐야. 완전히 총알보다 빨라. 슉슉슉슉슉슉. 뭔지 아시죠? 왕물매암이입니다. 야, 근데 이거 이렇게 빨라? 와, 씨, 정말. 야, 총알보다 빠르네. 왕물매암이. 처음에 왕물매암이 하면 어마어마하게 큰 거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크기는 대략 요만했습니다. 요만했습니다. 아이고. 인도네시아 가면 이거 한 열 배? 한 열 배도 더 되는 물매암이 있는데 그거에 비하면 참 초라하군요. 참 초라합니다. 그래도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멋있게 생겼죠? 바로 왕물매아미의 자태입니다. 이야, 멋있다. 나름대로 괜찮은데? 제트스키 뭐 이런 걸 얘들을 보고 배운, 만든 거야? 하여간 왕매, 왕물매아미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야. Good. 어? 다음 선물은 헐, 탈출을 하려고 하는군요. 탈출을 하려고 합니다. 바로 도둑게입니다. 도둑게. 하하, 도둑게 탈출 성공. 자식, 뛰어야 벼룩이지 뭐. 하여간 도둑게도 예쁜 도둑게도 한 마리 보냈습니다. 스마일. 어, 어, 이런 나쁜 놈, 이런 나쁜 놈. 아이고, 이런 나쁜 놈. 안 되겠습니다. 일단 이놈은 가둬놓고 스톱! 가뒀습니다. 여기다가. 가뒀고 그 다음 선물은 바로 이놈입니다. 헐, 으아, 으아, 으아. 뭔지 아시죠? 뭔지 아시죠? 바로 연가시입니다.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아, 꺼냈습니다. 에휴, 언제 봐도 정이 안 가는 연가시입니다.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이게 머리겠죠? 꼬리? 그렇겠지. 하여간 <laughs> 정이 안 가는 놈입니다. 연가시가 한 마리 왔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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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오케이, 됐어. 자, 이 연가시와 왕물매아미 그리고 도둑게는 만천 매장에 전시를 해 놔서 방문객들이 볼 수 있게끔 해 놓겠습니다. 야, 이거 감촉은 야, 이건 뭐라고 표현해야 돼. 아, 이건 단단합니다. 단단합니다. 아, 참 비추입니다. 이것이 손을 감으면 손이 잘린다는 어렸을 때 아이, 아이들 말이 막 농담이 있었는데 그럴 리는 없습니다. 자, 오늘은 왕물매야미, 연가시, 그리고 도둑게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선물해주신 엔젤님, Thank you very much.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야, 연가시는 뭐 진짜 너무 느리다. 근데 왕물매야미는 너무 빠르다. 극과 극입니다. 극과 극입니다. 와, 정말 빠르다. 우, 너무 귀엽게 생겼고 너무 징그럽게 생겼다. 우, 비추.